힉!
다음 판 삼성 개당 10,000원.
명령 받자겠습니다. 아! 죽었고요. 세주아니 왜 안 살아나? 삼성 개당 10,000원? 지금 이 템포 빠른 이 시국에?
분위기 탔다 승리시 2배.
Reroll 똥잡이? Reroll 똥잡이? 렙업은 절대 하면 안 되고 reroll만. 기사나 똥잡이 둘 중 하나. 기사도 괜찮아? 오케이. 곡궁이다. 비켜. 길막해, 길막해, 길막해. 꺼져, 내 거야. 꺼져! 레드라도, 레드라도. 개빠르네. 강도깨비가 빠른가? 별거 없겠지? 아니 이건 대체 뭡니까? 공호각인데? 강도깨비야 뚱뚱해서 비비기 좋아요. 아 그래서 강도깨비를 많이 하는 거야? 뚱뚱해서? <laughs> 공호 삼성각. 아 근데 공호는 개 힘든데 가능할까? 와 이럴수가. 이성 두 개다. 안 강능칼. 아니 뭐야 이건 또. 아니 카사딘이 이성 두 개 있네? 에반데?
아, 이거는 뭐 그냥 좋으니까 강등카드는 들고 있자. 피오라 챌린저, 챌린저 피오라 조졌고요. 강등 제발. 모른다. 강등, 강등, 강등. 그렇지. 한 번 더 영성 가자. 영성 가자. 영성, 영성. 오케이. 이러면은 러브샷인가? 졸란 뒤지네 이거. 졸란 뒤진다.
아 내 연승 스택! 아 뭐 러브샷을 해. 뭐 저걸 두 개 써요. 루시안 또도 안돼. 아웃. 아웃. 못 가, 못. 렙업 하지마. 렙업 하지마. <gasps> 나왔고 드디어 아웃. 훨씬 세졌다. 아 카직스 곧 삼성. 렙업하기 진짜 싫은데 reroll 좀 하고 얼파할걸요. 카직스 한 마리인데. 아니야, 자연스럽게 나오겠지. 믿어요. 그냥 잡음 공허라. 아 그냥 잡았나? 제가 거북이들한테 워낙 당해서 이게 PTSD 걸렸어. 유미 초가스 각이고요. 오! 됐다. 각 나온다. 여기서 카직스 나오면은 사서 삼성 올리는 거지. 그렇지.
<laughs>
초가스를 언제 뽑냐는데. 일단 뭐야, 유미카시사. 나도 저렇게 써야겠다. 열받네. 킹받네.
만들고 끝까지 가져가야 돼. 팔면 10,000원 반환이야.
오케이. 그렇지, 잼직스 보여줘. 카사딘이 이걸로 탱하고 돈 내게 버티면서 이득을 본다. 이자 마렵다. 자, 렙업보다는 reroll 한번 갈게요. 흑! 렉붕! 오! 모데아웃. 천천히 삼성 차근차근 올리면서 가자. 부주사고. 자, 한 턴 참자. 한 턴 참아. Reroll 좀 돌려야 되니까 야무지게 버텨. 인정? 지금 삼성이라 좀 세요. 공호가 좀 많다. 일단 2명, 3명, 4명. 야, 다 공호야. 공호 겁나 많아요. 스타 왜? 카사딘 나 빨리 나오게? 나쁘지 않아. 1원짜리 미리 사놔야지. 다른 1원들이 올라올 테니까. Good idea. Reroll 돌리고요. 아리. Reroll. 흑! 렉붕! 자, 모렐 좋아요. 모렐 on. 초가스만 뜨면 되는데. 레업 하지마. 흑! 흑! 오! 흑! 지금 해야 돼. 옥 하나 올리자. 지금은 해야 돼. 너무 안 하면 패배함. 됐다. 이거 사고 1원짜리 2개 팔아요. 이러면 이기겠죠? 이기고 50원이자 챙깁니다. 실시. 6렙이면 초가스 나올 확률 있어.
기다려라 보거스 내가 한다. 좋아, 사디나 탱 오지게 한다. 강등시키면서 탱 오지게. 영웅 초가스 그저 쓰레기. 망아 폭풍권.
카직스가 진짜 세다. 옥 한 마리. Come on.
먹잇감을 찾아서.
아, 약간 아쉽네 이거. 아, 모래를 여기다 미리 박을 수도 없고 이거 아리한테 박기도 좀 그렇고. 아, 삼성이다 여기도. 아, 뭐야, 고연포까지 줬는데? 그냥 카직스를 끝까지 쓰네. 이온 절대 안 돼요. 모래를 줘야 됩니다. 고연포면은 좀 오지긴 하네. 한번 지지 뭐. 때려? 때려. 40원으로 할게요. 오케이. 기어 한 단계 올리겠어. 템포 한 단계 up. 자, 이자 효율은 40원까지. 마지노선 정했어.
카직스. 백붕? 제발 떠줘. 겁나 안 나오네. 한 번만 더. 아리는 또 왜 안 나와요? 아닙니다. 어딘가 숨어있어요. Oh my god! 초게스! 나는 찾아낼 겁니다. 언젠가 찾아내고 말 것이다. 가라! 유미 카직스 존내 세요. 유미. 응미 good. 이거지. 쇼진? 완제품 마렸고. 쇼진 갈게요. 앙 쇼진디! 좋았다. 가스가스 제발.
날 두려워하다.
블리츠. 와, 왜 없냐. 한 번만 더. 참시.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메이지탱? 카직스 덱 됐어. 가스야 어디 있니?
운이 좋은 것 같나?
카사딘 넣고. 5억! 일단 조노 완성. 좋아. 사람꾼은 아직도 안 되네. 좋아요. 아, 1렙인데 그냥 쓰네. 나는 안 쓴다 그냥. 많이 해. 덜게 해. 잡아. 착!
1등 가자.
안 돼! 게이득! 한두 명? 이겼죠? 어디 갔어요? 뭐야? 까비? 냉붕이 좀 센데요, 저는. 여차하면 분해할 수도 있어요, 저는 진짜. 아니, 아리는 대체 어디 있어요? 아니, 아리도 없어. 크리턴의 reroll 아쉽다. 아니, 아쉽습니다. 어차피 50원 모아도 내가 그 이자 플레이 쓸 머리가 없어요. 머리 없는 거 맞아요. 40원 이자 봅니다. 머리가 안 돼. 머리가 없어. 자, 게디언 엔젤 하나, 게우디언 엔젤. 템은 많아. 템 많아, 지금. 지금도 복잡해. 아니, 어딨어, 대체? 아니, 어딨어? 참씨, 겁나 안 나오네. 자, 한 턴만 맞을게요. 카직스 올인 가자. 가디언 엔젤. 내려와! 됐다. 줘, 일단. 일단 줘. 덜 맞게. 한 대라도 덜 맞아라. 그렇지. 봐야지. 좋았어.
레벨업 기어 올려. 가스 가스. 아, 제발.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제발요. 절대 안 나오네. 씨. 렉붕이도 한 마리야. 이거 두 개 팔.
아니 가스랑 그 아리는 대체 어디서 그래? 가스는 그다 쳐요. 아리 어디 갔냐고 아리. 엥? 아리 어디 갔냐고 지키요. 그 아리를 전부 다 할 리가 없잖아요. 보여줘! 그렇지. 존옥! 잡어! 카산 열일 중 이겼죠? 자, 이거 두 개는 모래.
카사딘 삼성 나왔다. 가스 가스 가스. 좋았어. 아, 너무 늦게 나왔다 근데. 어? 자, 일단 삼성 셋. 삼성 셋. 템 이식을 하냐 마냐인데 이 템이 여기 가면은 아니야, 일성이야. 가스 어차피 일성이야. 괜찮아. 모렐 똥침 한 방이면 돼. 모렐 똥침 한 번만 쓰면 돼. 파열. 그래, 한 번씩. 나 짠들스 바로 컷. 공호 애들 털고 내가 저거 흡수해. 셀 마냥 흡수해. 쭉! 셀 마냥 흡수하세요. 불치 사고. 대천사? 대천사 가자. 가자. 리롤! 아까 렉붕이 죽였어. 나와야 돼요. Come on. 렉붕! 아린이 나왔다! 리롤 돌릴 뻔했네, 씨. 불츠 불츠 제거하라. 불츠도 삼성각봐. 아린은 삼성 포기. 아구지 창 날라가요. 저 친구를 컷하고 내가 저 친구를 흡수해야 돼. 셀 마냥. 셀 되는 거죠? 궁 쓰고요. 초가스 똥팀! 제발 버텨줘! 그렇지! 어? 여기도 졸래 세네?
어우, 이슬!
1등이랑 4등이 가지고 있다. 초가스 보유국이야. 베이가 미쳤네. 베이가 덱이다. 보여줘! 카직스! 베이가 덱이다. 오졌다. 빨리 잡아야 돼. 보낸강이. 자, 왔었어, 왔어. 베이가 덱이었고요. 초가스 똥침! 우리 게 아니네. 그렇지! 카직스! 잠직스! 그렇지. 할 수 있다. 이걸 누구 주냐? 초가스 주는 게 좋겠죠? 10원으로 갑니다. 불치 한 마리.
진짜 얼음맛.
나와. Come on! 아리 보여주세요! 제발! 저기 초가스 어머그야! 우리 초가스 사망! 순식간에 못 녹이나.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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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1등인데 이 사람? 혹시? 잼직스! 예!
가실까요?
흑! Come on!
가실까요?
블리츠 and 렉붕이 좀 제발 주세요. 렉붕! 렉붕 렉붕 렉붕. 아리는 포기. 골든 황금함대다. 엄청 세졌어. 그렇지. 바로 그랩해서 조져! 고연포랭가 바로 줘! 아! 컷! 잼직스 잡아라! 짬직스! 아니 초가스 뭔 미친 일이에요. 잡어! 그렇지. 낭아 뿡뿡컷! 조목! 조게스! 흑! 흑! 아, 죽여야 되는데. 시간 좀 안 되는데. 초가스 줘야 되나? 초가스 용발 줄까? 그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담당 마크 젠장 담당 일진! 조졌네, 담당 일진. 죽진 않아. 아, 초가스 너무 세다. 베이가가 좀 오지네. 아깝다. 삼성이 많아서 막 쉽게는 안 죽어요. 저항주. 이온 가야 되나? 저거 어떡하지? 슬큰지. 렉붕이 이온, 오케이. 쌤 격기. 렉붕이에게 발동. Reroll 돌리세요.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
나오세요. 불추 and 초가스. 불추 and 초가스. 여기서 딱 떨어져야 되는데, 씨. 아니, 왜 안 나와, 왜? 이 친구는 할만해. 이 친구는 할만해. 저 삼성 베이가가 문제야. 빨리 땡겨! 이거 빨리 잡아야 된다. 괜찮아. 랭가 궁술대 받아 이온 잼격기 온. 렉붕이 딜이등. 바로 컷. 예! 초게스! 헛! 엔! 불추! 제발 블리추!
명예롭.
왜 안 나오냐? 왜? 다 질러. 불추! 와, 씨. 아! 와, 초가스 안 나오네? 배치신경 쓰자, 이제. 서풍 쓰나, 이거지. Good. 날아오르십시오. 모렐 똥침. 예!
잡어! 그렇지! 그렇지! 골드 함대, 황금 함대! 아, 카엔? Not bad. 암살. <laughs> 암살 더블이네. 에. 와, 씨. 오도도도독! 톡! 아, 뭐야! 잡았죠. 놀래라. 아, 개 놀랬네, 진짜, 씨. 오. 아니, 불치 어딨어! 아, 초가스까지는 안 바래. 아, 불추 어디 갔냐고. 초가스를 팔고 돌려. 그건 좀. 이거 배치하는 거 깜빡했고. 아니, 할만해. 그대로 놔둬서 이겼어. 괜히 조정하다가 죽을 수 있어. 그렇지. 잼직스! 잼직스! 하나씩 공 떨어진 거야? 간지러운데? 아, 이거 자르고 초가스 먹어야 되는데! 불추 매렵다. 오, 골든 블리츠! 서풍으로 많이 띄우세요. 괜찮. 상관없는 것 같아. 그대로 이겼어. 쫙! 유미렉궁이 컷. 삼성이라 이제 안 죽어요. 땡겨주시고. 매우물이 삼성이 많아서 베이가 안 됩니다. 야! 골든 황금함대! 1등 각이다. 우승시 10만이네? 서렌 치셔도 됩니다. 윤호합니다. 나와라 이제 초가스야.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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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제발! 절대 안 나오네. 와, 아니 가스 여기도 없는데 왜 안 나오지? 아니 이성은 만들어야지 그래도. 좋은 판단 애졌다. 어차피 못 이겨 저 덱. 이 젤리의 황금함대 이길 수 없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레전드! 아이고! 한 대만 하는 남자입니다. 삼성 만든다 만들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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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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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